미래통합당 장제원 의원의 아들이자 지난해 음주운전 사고로 물의를 빚었던 고등래퍼 출신 노엘 장용준씨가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공개한 장 의원의 병역사항에 따르면 노엘은 지난해 12월 19일 신체등급 4급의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노엘이 어떤 사유로 4급 판정을 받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앞서 노엘은 지난해 9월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가 오토바이와 사고를 낸 음주운전 혐의와 사고 직후 지인에게 연락해 운전자 바꿔치기를 시도해 범인 도피교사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또 보험사에 허위로 교통사고를 접수해 보험사기방지특별법 위반 혐의까지 받아 현재 재판에 넘겨진 상황입니다. 한편 다수의 혐의를 받고 있는 노엘 장용준씨의 첫 공판은 다음 달 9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솜이었습니다.